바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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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야.
카메라 눈이 어디가 있는지. 카메라 눈이 두 개 오름이 있는 쪽이가 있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찍어.
응?
찍어 이제.
찍고 있어. 일어나.
안 꺼내준다고?
응. 아직 눈도 안 떴네.
이게 붙어갖고. 훨씬 이거 좀. 이제 훨씬 넓어.
우리 세 마리 돼야.
꼭 바다하고 산이하고 들이하고 아들끼 똑같네.
고양.
이.
응.
똑같다.
아직 눈이 안 떴구만.
눈 떴는 거 눈 다 보고 있어. 눈 뜬 거지.
네 마리디야?
한 마리 또 있어.
여기는 쬐끄나 여기다 놨는가 보구나. 여기다 다른 데다 놨.
눈이 하나 이거는 이상하구만.
근데 그건 쬐끄만해.
응?
눈을 아직 뭐, 한쪽이 눈이 없네.
응? 저것도 그러고? 이상하구만.
눈이 한쪽이 없어.
저놈만 바다하고 똑같고 네 마리인가 보다, 야.
산이하고 똑같이 생긴 건 우리 들어가 버렸구만.
응?
네 마리, 네 마리.
이게 네 마리고, 네 마리.
저것은 바다같이 생겼고 하나는 산이같이 생겼고 이거는 둘이는 둘이같이 생긴 건 눈이 이상하네.
눈이 두 마리 눈이 이상하구만.
나도 그래 얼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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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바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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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야. 바다야, 바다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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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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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